어떠세요? 여러분들 속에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어, 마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이 오늘 아침부터 계속 저에게 도전이 돼요. 이곳은 빈들입니다. 때는 이미 날이 저물었습니다. 이제 보내서 음식을 사 먹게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보낼 것 없다. 너희들이 줘라. 그런 얘기를 하죠. 자, 중요한 건 무리들이 서 있는 곳은 빈들이라는 것이에요. Remote place. 또 조금 더 이 넓게 해석을 하면 에레모스, 광야예요, 광야. 음식을 거둘 수 없는, 음식을 만들어낼 수 없는 빈들, remote place, 에레모스. 여기가 빈들입니다. 여기 캄보디아인들은 뭘 할 수가 없어요. 여기가 빈들이에요. 때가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미 already. 방법이 없어요. 누가 해야 돼요? 주님이 해야 돼요. 오병이어 얘기는 모르는 분들이 없죠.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몇 명 먹었죠? <laughs> 그것도 몰라요? 비행기 타고 다 잊어버렸어요? 네? 네, 하도 뛰니까 잊어버렸어요? 강은순 집사님, 네. 상태가 제일 좋죠, 그래도. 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어른들 몇 명 먹었다고요? 네. 상태 안 좋은 줄 알아요. 네. 오천 명을 <laughs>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잖아요. 네, 그 말씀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두 부류로 딱 나눌 수 있어요. 나눠준 사람, 얻어먹은 사람. 자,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얻어먹는 사람 될래요? 나눠주는 사람 될래요?
나눠주는 사람.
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보는 지금 현장은 빈들입니다. 운동장에 잡초가 우거져 있고 천정이 터져 있고 우리가 학교라고 할 수도 없어요. 지금 학교가 뭐 하기로 했는데 아직 정상적으로는 안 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빈들이에요. 때는 이미 저물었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주님은 그곳에서 역사를 시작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무도 상상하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먹, 먹이고 열두 광주리를 남기죠. 이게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의 차이입니다. 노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향이라는 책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길이라는 것은 처음부터 생겼던 것은 아니다. 누군가 한 사람이 가고 또 한 사람이 그 뒤를 따라가서 길이 된 것이다. 오늘 우리들의 발자국은, 발걸음은 미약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들이 한 번 가고 두 번 간 그 길이 길이 된다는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복 받았어요. 저는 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도움 받는 사람보다는 도움을 주는 사람 되고 싶어요. 여기가 빈들이에요. 때는 이미 저물었어요. 방법 없어요, 이제. 그런데도 주님은 보낼 것 없다, 갈 것 없다, 너희가 줘라. 우리에게 있는 것을 소년의 손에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정말 그건 옵사리온이라고 하는 송사리입니다. 멸치 같은 거, 멸치 같은 거, 진짜 보잘것없는 거. 어린아이의 한 끼 도시락, 그 작은 것이 놀라운 일을 이루어내죠. 우리의 발걸음이 그런 아름다운 위대한 발걸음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 이곳을 마음껏 한번 축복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희 손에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빈 들입니다. 이미 날이 저물어 버렸습니다. 하나님 하지 않으면 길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방법이 끝나는 곳에 빈 들에서, 날이 이미 저문 곳에서 축제가, 페스티벌이 시작이 됩니다. 이 아이들이 아마 이 학교에서 앞으로 이 교회에서 신앙을 배우고 자라게 될 것이고, 어, 저 라엘이가 앞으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자리로 나가는 귀한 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한 삼 분 정도 조용히 어, 오즌북 학교를 축복하고 오즌북 교회를 축복하고 렌린 어, 지도자를 축복하고 우리 렌린 부인 예, 여자 우리 리더를 축복하고 이 학교와 교회를 통해서 자라나게 될 아이들, 미래의 주역들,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우리 윤기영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한 삼 분만 조용히 기도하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